안녕하세요. 링고메이트 1기 하영입니다. 오늘은 시험기간에 사용할 수 있는 5가지 표현을 가지고 와봤어요. 첫 번째로 I must finish this work first. 이 일부터 먼저 끝내야 해. 여러 가지 중에서 먼저 해야 하는 일에 활용해보세요. 두 번째, It takes me 5 hours to review. 나는 복습하는데 5시간 걸려 라는 뜻이에요. hours뿐만 아니라 minutes, days를 활용해보세요. 세 번째, I shouldn't have watched baseball. 나는 야구를 보지 말았어야 해. 무언가를 후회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랍니다. 네 번째, I stayed awake till late at night. 어젯밤 늦은 시간까지 깨어 있었어. 저는 새벽 공부를 좋아해서 이 표현 자주 쓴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문장은요. Why do I have to do it? 내가 이걸 왜 해야 해? 랍니다. 공부는 해야 하는 일이지만 하기 싫잖아요. 그럴 때 사용해보세요. 오늘 이렇게 5가지 표현 알아보았는데요. 더 많은 표현과 활용 팁은 저의 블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모두 시험기간 화이팅 하세요.